프나펑 vs 헬로비츠입니다. 헬로비츠가 애니 같은 건가? 뭔가 되게 그거 같다. 그 누구더라? 그 있잖아. 토호. 그러니까 총피하기 게임 있잖아요. 토호가 뭐더라? 한글로. 캐릭터 이쁘다고요? 그러게요. 캐릭터는 이쁘네요. 애니메이팅 귤이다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F식으로 돼있네. 아, 동방. 동방. 동방신기. 죄송합니다.
おーい、そこの人間さん。
어이, 소코노 닌겐산. 네? 헬로 비츠난 느낌이에요.
はじめまして。私はこの天国、通称楽園の里の案内人のブランコハープというのです。
하지메마시테.
よろしくお願いするのです。
쏘까. 아, 소데스까. 아, 그래서 노래를 하고 싶다 이거지?
持ち歩いてるなんて珍しいのです。
결국 이 스토리들은 내가 매번 느끼는 건데 프나펑 스토리를 아무리 계속 읽고 아무리 멋있게 만들려 해도 결국에는 노래 부르라는 거잖아. 리듬게임은 월드 말해요. 아니 그건 맞아. 아니 나 그 내 말이. 그러니까 리듬게임이라고 결국에는. 그래서 스토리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만들 필요 없다고! 넘겨줘! 느려! 안 넘겨진다고! 느려! 드디어. 그래서 엔젤. 귀엽긴 하네요. 애들이 귀염뽀짝하긴 하네요. 키들도 다 하얀색이네. 그쵸? 말 그대로 angelic한 노래가 있네요. angelic한 노래네요. 동요네요. 오, 그러네. 동타 연습인가? 오늘의 결론, 한국인 역시는 느린 걸 겁나 싫어한다. 근데 진짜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좀 얼른 진행하자고. 얘는 너 왜 맨발이냐? 근데 춥지 않니? 아유, 야, 근데 아래쪽 아이콘 귀엽다. 야, 우네. 좀 미안하네요. Let's go.
야, 조금씩 밀리는 것 같은데? 아니지? 조금씩 밀리는 것 같은데? 갑자기 급플러팅하네? Good. 천사리가 맨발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지. 마음에 든다, 저 순백의 전장. 애가 귀엽네요. 귀엽네. 테트님은 근데 퓨어한 걸 그릴 수는 있나요? <laughs> 장난 장난. 뭔가 테트님은 순백보단 흑백 같은? 흑백? 흑백이 아니지. 흑, 순백, 흑, 흑, 순흑? 맞나? 어쨌든 신인 같은 느낌 좀 있네요. 그러네요. 메마른 청춘이구나. 그러게요. 자, 들어와.
わあ、とってもお上手なのです。
<laughs> 진짜 씨. 느와르 그런가? 와, 정말 잘해요.
人間さん。
아, 내가 번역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영어구나. 나는 인간들이랑 영어를, 아, 영어래. 인간들이랑 노래를 했는데, Paradise Song, Paradise Falls. 너는 여기로 들어오려면 많은 패턴을 넘겨야 돼. 사람들은 세계의 흐름을 야마 뭐라노 싶더가. 나 그러면 꿈에서 깨면 그냥 집에 갈 수 있는 거구나. 다행이네. 그러면 노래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너무 천국 같은 스테이지에 노래하고 싶은 나머지 천국에 가버린 그런 건데? 저기 위에는 영어 읽는 거죠? 그럼요. <laughs> 내가 일본어 하겠습니까? <laughs> Oh my god. 내가 영어는 할 수 있대. 일본어는 아직은 힘듭니다. 노래는 사실 내 취향은 아니야. 내가 막 즐겨 듣는 노래는 아닌데 나쁘진 않네요. 동요 같다는 얘기는 이해는 갑니다. 그냥 뭐 되게 그거 같아. 그 퓨어한 음악인데? 이게 산뜻하다. 그래요. 정확하네요. 산뜻하다. 좋네요. 애니메이션 구리다? 애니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구리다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나만 그런가?
전 저런 멜로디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해. 되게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이런 노래를. 되게 뭐랄까 심지어 레드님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근데 어떻게든, 아 잠깐만, 어떻게 된 몸이라 그 자리 그대로 모두 포즈로 다르게 하는 거지? 아, PNG로 된 몸이가, 네, PNG로 된 몸이다 보니까 가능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아, 미안해요. 채팅 생각보다 이게 집중할 게 많아가지고 채팅 읽기 힘드네요. 죄송합니다. 나이스. 구리다기엔 애매하고 좋다기엔 애매한 푸나펑식이 아닌 애니메이팅. 확실히 애니 느낌이 날까. 얜 얘 나름대로의 재미있는 분위기라 재밌네요. 뭔가 어떤 탄막 보스, 그쵸? 그냥 되게 되게 그 동방 같아.
思い出がよみがえ
동방인가 실제로? 왜 캐릭터도 동방 비슷하게 생겼고.
とのさまざまな
Singing with the humans, I was able to read my memory the various battles to the death with the enemies I've met. I could feel the passion. 네?
のです。
그러니까 이제 얘가 노래를 하면서 사람들의 기억을 알 수 있대. 근데 이게 대화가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人気なコンテンツ
대사가 좀 특이한 게, 와, 죽음의 끝까지 노래 대결하는 거, 죽음을 향한 노래 대결 너무 좋아.
コンテンツ。
나는 너 같은 컨텐츠가 되고 싶습니다. 너처럼 큰 컨텐츠가 되고 싶다고 하네요. 뭐지? 잠깐만, 한번 구글 쳐볼게요. 이거 게임인가 봐. 헬로비츠.
私、最初はこことは 別の世 界で生まれたのです。
나는 원래 다른 세계에 살았다.
本当はそこで案内人になる予定だったのですが、その世界は廃れてしまって、そして私はの終わりを迎えてしまったのです。
아. 아. 야, 이거 그건데? 얘는 지금 하는 말이, 나는 한때 어떤 다른 세계에서 가이드였는데 그 세계는 갑자기 이제
場所がなくなった私は、
별로 사용이 안 당하고 더 이상 사람들이 안 해준다는 거야. 간단히 말해서 이게 그 리듬 게임이 있어요. 리듬 게임이 있는데 사람들이 리듬 게임을 더 이상 안 해준대.
でもある時、優しい
근데 어느 날 사람이 와가지고 나에게 다른 세계관을 살 곳을 주었어. 그것이 바로 여기 파라다이스 빌리지래.
居場所を与えてくれたのです。
그러니까 잠깐, 이게 제작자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모드 제작자. 근데 그거 아닌가 혹시 이거?
奇跡的に現れ た私の居場所。
그냥 내 게임 해주세요 이거 아니겠지 설마? 살짝 게임 홍보용 같기도 하고. 근데 몰라요. 뭐 제작자가 누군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해요. 팬이면 또 다르겠죠. 근데 노래가 좋긴 하다. 이건 좀 좋다야.
아이고 잠깐만. 오, 게임에서 나오는 노래인가? 야, 홍보 제대로 되겠는데 이거? 한 번쯤 해보고 싶은데? 갑자기 하고 싶은데? 헤일로비츠? 궁금하다. 행복한 느낌. 아, 쏘리 쏘리. 마지막에 각성하는 게 국룰이라고? 그건 맞긴 한데 이게 두 번째 위크가 있어. 그래서 거기서 악마가 나오거든? 타락천사 나오거든? 거기서 각성하는 게 아닌가 싶어. <laughs> 너무 빨라. 아니! 적당히! 적당히네요, 적당히! 갑자기 리듬게임 그 게임 하기 싫어졌음. 뭔가 이 정도 난이도일 것 같은. 갑자기 하기 싫어짐. 아니 카멜리아 그 키 매핑이었어. 아, 키 매핑이네. 노트들이었어요. 아, 키 매핑 맞구나. 어쨌든. 대신 다행히 여기는 이제 피를 후하게 줘가지고. 이게 아, 이런 게임이 나올 줄 몰랐네요. 모드 이름? 다시 한 번만 찾아보고 올 거라고요? 나 이거 한 다음에 얘기해줄게. 끝낸 다음에 얘기해줌. 야? 요, 하프, 여긴 또꼬. He? 남자였어?
ようやく気がついたか。
왜 he? 어? He's not here라고 왜 번역되지? 에이, 아니겠지. 설마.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ようやく気がついたか。
드디어 눈치를 챘군. 넌 누구야? 무성? 무성도 에바 아니에요?
案ずるな。
私の名はネクロールガン。
네크로 오르간.
ハープの姉であり、そしてあの子の闇。
그래, 딸이라고 하네. 딸의, 그러니까 어? 잠깐만, 뭔 소리야?
助けてやろうとしたのに。
그러니까 그녀의 언니이기도 하면서 딸이라고요?
君はハープと歌った後、ハープに言われるが ままに目を閉じ て 現世に 戻ろうとした。
뭐네? 하프란 노래를 한 후에 you try to close and return. 너는 이제 눈을 감고 자기 원래 세계로 돌아가려 하지.
し かし君は 戻れずその まま普通に寝てし まった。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너는 여기서 잠들기만 했어.
それ もまた、運が悪いことに悪夢を見 始めるとした。
안타깝게도 너는 이제부터 악몽을 꾸게 될 거야.
だから私 は君の 中に入って、そ の 悪夢を封印する。
그래서 나는 여기에 와서 악몽을 막기 위해서 여기 온 거야. 아, 착한 애군요. 진짜 길어. 나 못 따라감? 그래, 어떤 들어와봐. 타락천사의 힘을 보자꾸나. 얼마나 강한지 보자. 그러니까 헷갈렸네. 다행. 재앙이 <laughs> 일어날 뻔했네요. 그러니까 야! 야, 타락천사 치고는 노래가 되게 상큼 발랄한데요? 나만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잘못 읽은 것 같긴 한데, 큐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기 딸이 그 친구의 딸이라기도 하고 근데 언니라기도 해. 그래서 언니인데 그의, 아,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번역이 잘못된 거야. 얘는 얘 동생 또는 언니인데 근데 얘가 어디서 태어나냐면 아까 그 친구의 어둠 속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의 딸이라는 거야. 나는 이제 걔 어둠 속에서 태어난 걔 언니야. 이런 것 같아요. 네네, 저건 것 같아. 오, 웅장한데. 야, 얘 손가락 존나 튕기는데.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오, snapping 능력이 좀 쩌시는데요. 너무 많은 공포게임 푸나펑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는 탈락이 아니네요. 이 정도는 되게 heavenly하네요. 남자면 좋겠다고요? 취향 존중. 야, 네가 악마면 너 큐티 본 적 있어? 너 자식 허기워기 본 적 있냐고? 근데 좀 손가락 아프다. 좀 어렵다, 야. 좀 어려운데? <laughs> 키들이 솔직히 얘 피를 많이 줘서 그렇지 솔직히 키들 좀 어려운 편인데요, 근데? 진짜로? 네가 악마라면 우린 육청은 미역이다. 오, 좋아요. OJQSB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아요. 가위바위보면 사기 칠 수 있을 듯. 그러네요. 자, good good. 자, 다음 거 들어와 들어와. 얘가 하프 어둠에 탄생한 어떤 캐릭터 같아요.
男 に自分でよく理解できたな。
まあそん なところに。
근데 그런 존재인데 갑자기 이상하게 하프가 얘를 큰 언니라고 부르기 시작했대.
まあそんな存在だが、ハープから嫌われ ると思う。
얼음에서 태어났지만 이상하게 하프가 얘를 언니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그 야그네요. 그런 간단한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 어? 씨발. 아니. 아니. <laughs> 아, 트라우마. PTSD. Expurgation. 아, 노래는 참 잘 만들긴 했어. 트리키입니다. 트리키 광대 노래를 가져왔네요. 노래는 참 잘 만들긴 했는데 그냥 광대 실현이야 진짜 레알. 와, 상상치도 않은 곳에 광대가 태어나네. <laughs> 어렵지 않은데. 그러니까 얘가 왜 이 노래를 부르냐면 그 얘들은 나랑 노래를 하면 그 내 기억 속을 볼 수 있대요. 근데 이제 기억 중에서 내가 트리키랑 한 노래를 배틀을 한 기억을 봤나봐. 그래서 그때 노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부르는 중이래요. <laughs> 아니 뭔 스토리가. <laughs> 아, 노래 기억을 보고 이제 모든 음까지 다 외운 거야? 대단한데? 대단해. 그게 아니라 저거 만든 사람이 있네. 노래 만들기 귀찮다고 해서. 아, 그런 거야? 그렇군. 유진님 hi. 그래, 큐티 노래 부르면 진짜 그냥 노래 만들기 귀찮아서 맞네요. 스토리상 노래 만들기 귀찮은데 스토리상 뭔가 말이 안 되니까 스토리에서 쳐나온 것 같아. 그래요. 근데 뭐 노래 만들기 귀찮아도 음정 다 까는 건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도. 네, 유진님 유황. 근데 키 빠르다. 원작 익스퍼게이션보다 살짝 더 어려운 것 같기는. 아니야, 근데 최소한 밀진 않으니까. 아, 당기지 않으니까.
아, FLP랑 MID만 있으면 발로 바뀐다고? 아, 진짜? 쉬운 거였구나. 그럼 그냥 만들기 귀찮아네. 그래도 양심 있네요. 그러게요. 심지어 당겼으면 조금 빡쳤을 듯. 나이스. 즉사기도 없어서 다행이에요. 편안한 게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하나도 남지 않았나? 이번에 일단 얘가 좀 잘하는 노래를 한번 해볼 거래요.
負けたらもうお手上げだ。どうだ？
얘가 노래를 잘하는 노래를 한번 쓸 거래요. 좀 떨리긴 하네요. 유지 출석 그래요. 자, 다시.
3, 2, 1.
야, 잠깐만. 이건 그냥 마구 연타로도 안 돼.
3, 2, 1.
진짜로 무료 게임, 무료 게임이야? 홍보 맞다니까 이거. 야, 잠깐만.
3, 2, 1.
좀 멀게 하자. 야! 아, 조금만 소리 내릴게. 속도 좀 내릴게. 2.5, 3 정도 할게. 미안해. 하하. 엔터.
3, 2, 1.
야, 그래도 빠른 것 같은데? 내가 세이브를 안 했나? 세이브를 안 한 건가, 나? 나 세이브를 안 했지, 나. <laughs> 세이브 안 한 건가? 아닌가? 세이브 한 건데 저 정도 빨리 스피드야? 잠깐만. 확실히 느려졌다고요? 난 왜 안 느려진 것 같지? <laughs> 야, 나 당황했어. 야, 잠깐만.
3, 2, 1.
아니, 미친. 이걸 어떻게 해? 잠깐만. 야, 나 늙었으니까 봐줘. 어? 늙었으니까 봐줘. 여러분은 젊으니까.
타비는 어렵긴 했는데 이상하게 깰만했어요. 진짜 빨랐긴 했는데 이상하게 깰만했어. 이거는 그냥 앞부분에서 어렵네요. 나머지는 되게 쉽네. 오히려 이제 느리게 하니까 더 불편할 정도. 그냥 분명히 더 빨라지겠지? 그래. 아니 키보드 타자하는 줄. 한컴 타자하는 줄. 아, 버텼다. 아니! <laughs> 아니 두 개 복사가 된다고? 됐다. 프나펑 업데이트가 없어서 위태위태한 것 같아. 아, 하긴 그것도 그러네요. 근데 이 게임이, 이 모드가 그래도 꽤 관심을 많이 받긴 했어요. 내가 요번에 가져온 게임들이 다 이제 최소한 2000 다운은 넘은 게임들을 하고 있거든요. 1000에서 2000 다운을 넘은 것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인기를 얻고 있어요. 다행히. 예. 아유, 그렇군요. 피아노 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건 또 아니야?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소리를 못 보는구나. 아, 퍽.
なら一度だけでも。
그러니까 우리 아마 대충 소리는 알 것 같잖아요. 대충 알 것 같잖아. 그치? 안 봐도 알 것 같아. 그쵸? 그냥 홍보용 게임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니. 아니! <laughs> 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